친구들 안녕, 하루예요. 오늘은 모나카 만들었어요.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보세요.
이게 뭐지? Dual mode vehicle이라고 토쿠시마에 이렇게 전철이랑 <laughs> 전철이랑 여기 지금 보이는 건데 이게 얼마 전에 세계 최초로 토쿠시마에서 전철이랑 버스랑 같이 다닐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dual mode vehicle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운행하는 기념으로 발매해가지고 장모님이 저 좋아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시골에서 보내주셨거든요.
뿌뿌. 이거, 이거 보스.
그래가지고 음 버스 버스도 되고 전철도 된대. 하루랑 지금 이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이렇게 열어보면은 음, 이거는 바퀴 부분이 되는 것 같고 어, 설명서.
説明書だ。
이게 dual mode vehicle.
あ、ボスさん体並んでる。
음, 음, 음. 이게 버스도 전철길이 없는 데선 버스로 달리고 전철길이 있는 데서는 전철로 달린다 그러더라고요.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음, 음, 음. 이게 본체고 이게 바퀴가 되는 부분. 그리고 이게 앙꼬, 앙꼬인데 이걸 풀처럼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아빠랑 같이 만들어 보자. 아빠 가르쳐 줄 테니까 하루가 해봐.
うん。出しやすいように揃えておく。
하루 방구 꼈어? <laughs> 냄새.
<laughs>
아, 아이 참. 에이, 에이, 하루. 그러면 안 되지.
してないよ。
안 했어?
まだしてないよ。
근데 냄새나 하루.
してない。
방구 꼈지?
してない。してない。してない。
에이, 하루 거짓말하지 말고 아빠, 아빠 화 안 내게 얘기해봐.
本 当本当にしてない。
하루 여기다가 짜 넣어봐.
覚えてない。
여기. 꾹꾹 짜. 힘들어? 응? 앙꼬가 되게 진득한 거네. 아빠 잘 안 나와?
うんこみたい。
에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이거 먹는 건데. <laughs> 앙꼬야, 응꼬가 아니라.
<laughs>
<laughs> 됐어?
これ食べちゃう。
응?
食べていい？ちょっと。
안 돼, 안 돼. 만들고 만들고 나서 먹어야지. 하루 만들고 나서 먹어야지. 지금 뭐, 먹어버리면 못 만들잖아.
イエーイ。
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하나 더 있어, 여기. 앙꼬가 하나 더 들어있어.
응? 음. 이거 붙여봐. 이렇게 붙여봐.
うん。
<laughs> 요거는 이렇게 지금 본체는 만들어졌어요.
タイヤだらだら。
응, 응. 야, 먹으면 안 돼, 하루. <laughs> 먹으면 안 되지. 만들고 나서 먹어야지. 그리고 붙여봐. 타이어, 타이어 합체. 하루 먹으면 안 돼. 다 만들고 먹어야지. 응?
<laughs>
이렇게. 완성.
완성. 잠깐만. 뿌뿌 뿌뿌.
이렇게 배경이 있어가지고 실제 있는 곳인데, 여기, 어.
あ、そうやって遊ぶんだ。
음, 여기 이렇게 올려놓고서는 사진 찍고 그러래요. <laughs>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얼마였지? 육백 엔인가 했다 그러더라고요. 장모님이 사서 보내주셨을 때.
じゃあ、春食べます、ちょっと。
음. 그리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세계 최초라고 선로랑 일반 도로를 같이 달리는 운송수단이 운행을 실제로 개시한 게 세계 최초라고 일본에서는 뉴스에서도 계속 나왔었어요. 하루 먹었어? 맛있어? 응? 하루 거기만 먹지 말고 안고도 먹어야지. <laughs> 모나카만 먹지 말고 안고도 먹어야지. 응. 아빠랑 만드는 거 재밌었어? 줘봐. <laughs> 나봐, 나봐. <laughs> 하루가 앙꼬는 안 먹고 모나카만 갉아먹는 거야. <laughs> 아, 하루 앙꼬 맛있어. 아빠 먹어? 응. 응.
うん。
응?
美味しいよ。
응?
美味しいよ。
맛있어?
うん。バイバイ。ママ全部食べた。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